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 매일 묵상입니다. 다 함께 새 찬송가 사백팔십칠 장, 통일찬송가 오백삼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을 찬양하겠습니다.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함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아멘. 오늘 전교인 성경통독 이십사 주차 스가랴 육 장에서 십 장을 읽으시는 날입니다. 오늘 매일 묵상에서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팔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봉독하겠습니다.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번 주 전교인 성경통독 이십사 주차 특별한 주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구약성경의 통독을 모두 마치게 되는 주간입니다. 이번 주 학개, 스가랴, 말라기의 말씀을 읽으시면서 구약성경을 마치게 되는데 오늘은 스가랴 팔 장의 이야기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스가랴는 이전 책인 학개와 비슷한 시기에 활동한 예언자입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삶을 회복하고 무너진 삶을 세워가느냐가 관심사인 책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스가랴 팔 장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장입니다. 스가랴라는 책에서 가장 은혜로운 말씀들이 많이 등장하는 책이 스가랴 팔 장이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 말씀을 세 가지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열매를 얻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읽은 말씀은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고 내고 땅은 땅의 소산을 낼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 전해줍니다. 이게 무슨 은혜로운 말씀인가 싶지요? 씨를 뿌리면 열매를 맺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은혜로운 말씀이라는 것을 학개의 말씀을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학개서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학개의 이 말씀은 수고하여도 열매를 얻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학자들은 이것을 헛수고의 저주라고 부릅니다. 아무리 일을 하고 아무리 씨앗을 뿌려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헛수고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시편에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둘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아무리 눈물로 씨를 뿌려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삶은 얼마나 절망스러운 삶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스가랴의 말씀을 통해서 이 학개의 저주를 뒤집습니다. 너희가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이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학개의 헛수고의 저주를 넘어서 스가랴의 씨를 뿌리면 열매를 맺으리라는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눈물 가운데 씨를 뿌리는 것에 기쁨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은혜를 내려주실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은 이 열매에 대한 약속을 붙잡고 선한 일에 낙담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선한 일에 낙담하지 않는 것이 회복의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여기에 중요한 말씀이 등장을 하지요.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마지막 표현이 참 은혜롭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기 좋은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이것을 기도의 문장으로 바꿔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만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는 성전 재건에 대한 배경이 숨어 있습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격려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열매가 있을 것이니 선한 일을 하는 데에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손을 견고히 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를 낙담하게 하는 많은 일들을 경험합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감당하려고 하고 또 주님이 맡기신 선한 일을 위해서도 애를 쓰고 노력을 하지만 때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을 경험하고 이렇게 선한 의도로 일을 하는데 마음을 낙담하게 하는, 낙담하게 하는 상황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 속에서 우리는 무기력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많은 상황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하는 일들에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견고히 하라고 말씀합니다. 선한 일을 하는데 낙심하지 말고 힘을 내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힘주어 말했던 말씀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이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의 말씀이 손을 견고히 하라는 오늘의 말씀과 같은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선한 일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씨를 뿌리는 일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손을 견고히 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삶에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손을 견고히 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선한 일을 하는데, 씨를 뿌리는데 낙심하지 않는 믿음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스가랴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의 약속은 이스라엘이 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스가랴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아멘. 이것이 아주 놀라운 말씀이지요. 이방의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곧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주는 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를 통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복의 통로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복의 통로가 되는 모습을 전해주는 아주 은혜로운 말씀이 있지요. 오늘 스가랴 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이십삼 절의 말씀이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이방 사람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를 붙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내가 보았기 때문에 나도 그 복을 누리고 싶어서 너와 함께 가고 싶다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주변의 사람들이 봅니다. 그리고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 그 복을 나도 누리고 싶다고, 너와 함께 가고 싶다고 우리를 쫓아옵니다. 이것이 오늘 스가랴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경험되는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가득하고 이것을 주변의 사람들이 보면서 나도 그 복을 누리고 싶다 찾아오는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요즘처럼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복음을 전하면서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은혜를 경험하는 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 공동체 믿음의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스가랴 팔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가지의 복을 기억하십시오. 열매를 맺는 복, 선한 일에 낙담하지 않는 은혜, 복의 통로가 되는 축복이 우리 가정과 은혜와 사랑교회 공동체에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면서 오늘 스가랴의 통독과 개인 기도로 경건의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즘 삶에 많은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스가랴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의 약속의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가 눈물로 뿌리는 씨앗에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래서 선한 일에 낙담하지 않고 손을 견고히 하는 위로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복의 통로가 되는 사명을 감당하면서 내가 회복되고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 교회가 회복되고 주변에 하나님의 은혜가 전하여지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